네, 오늘도 건강경제학 공부를 같이 할 윤홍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호림입니다. 범국민 건강 프로젝트 윤홍일의 건강경제학 스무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떤 주제로 또 우리가 공부를 해볼까요?
네, 오늘은 갱년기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요.
네.
최근 골다공증 환자분들이 연령, 성별에 관련 없이 점차 늘어나고 계세요.
어,
네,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우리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살기 때문에 네, 스트레스 때문에 조기 폐경, 그리고 갱년기를 앓고 계신 분들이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네. 사실 이 갱년기란 단어가요, 예전에는 여성분들이 참 많이 익숙한 단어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최근에는요, 남성에게도 굉장히 친숙한 단어라고 해요.
음. 그렇죠. 네. 음.
오, 사십 대 이상 남성 열 명 중에 세 명꼴이라고 하네요.
네. 음.
우리가 스트레스의 한계가 이제 거의 다 다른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굉장히 서글퍼지네요.
네.
<laughs>
그렇죠. 이게 우리가 이제는 좀 남성들한테도 슈퍼파워에서 좀 벗어나서 네, 조금은 쉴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진 것 같아요.
네. <laughs> 네네. 네.
그러니까 그런 표현도 이제 예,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진 게 아닌가.
음. 음. 어.
아마 이전부터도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은 다 갱년기로 고생하셨을 거예요.
음. 맞습니다. 네, 남성분들도 정말 이 피해갈 수 없는 이 갱년기, 그래서 갱년기를 속 시원하게 오늘 풀어볼까 합니다.
네. 음. 네. 네, 오늘 갱년기를 속 시원히 풀어주실 서울시 수석부회장님 이승헌 원장님 오셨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서울시 의무의사님 임재환 의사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병원에서도 갱년기 때문에 오시는데요. 보통 사오십 대가 많아야 되는데 간혹 육십 대 되신 분이 오셔가지고 나도 막 열이 오르는데 갱년기 다시 왔다고 네, 그러시는 분들 많으세요.
음. 네, 그렇죠. 어머. 어머. 아, 다시 오신 거네요. 아, 네.
네, 어머니들은 얘기할 때 다시 오셨다고 표현을 하세요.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아, 그러시군요.
그럼 언제까지를 갱년기로 해야 되는지 그거를 좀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그러게요.
네. 그 우선 이제 갱년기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여성분들의 경우에 이제 여성 호르몬이 이제 감소되는 어, 시기를 이제 갱년기라고 하죠. 그래서 어, 의학적으로 이제 갱년기 기간을 보면 그 여성 난소에서 나오는 여성 호르몬 분비가 이제 감소되는 시점부터 그 마지막 월경이 있는 후에 일 년까지를 이제 갱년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인의 경우에 보통 이제 우리가 폐경, 그러니까 마지막 월경이 오는 나이가 한 사십구 점 삼 세가 되는데요. 어, 우리가 이제 그때 계산을 해보면 보통 이제 한 사십 대 후반부터 해서 오십 대까지 해서 한 사에서 한 칠 년 정도 기간을 이제 여성 갱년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남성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사십 대 후반을 전후해서 남성 호르몬이 이제 감소를 하게 되는데, 어, 역시나 이제 나이가 들면서부터 계속 계속 어, 감소가 되면 오십 대, 육십 대도 어, 남성 갱년기로 진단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음.
네, 그렇다면 갱년기에는 우리 어머님들 또 어떤 증상을 느끼고 있는지 그것도 궁금합니다.
네, 우선 이제 갱년기 증상으로 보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 이제 얼굴 쪽에 열감이 많이 심하게 나고 또 전신적으로 이제 열 때문에 땀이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막 주무시다가도 땀이 많이 나고 더워서 어, 깨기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이제 우리가 이제 근육량이 많이 감소를 하기 때문에 근력이 떨어지고 또 우리가 이제 근육통도 많이 생기고 또 역시나 이제 이런 관절염, 뭐 요통 이런 증상들도 많이 생깁니다.
음.
또 하나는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정서적으로 갱년기가 되면 막 짜증이 많이 나오고 또 불안하기도 하고 또 우울하고 또 잠을 못 주무시고 이런 증상들도 나타나게 되고, 또 이제 여성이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그 아래쪽에 음부가 건조해져서 좀 이렇게 가렵기도 하고 또 그런 증상들도 같이 나타나게 됩니다.
네, 지금 원장님께서 갱년기 때 우리가 겪을 수 있는 증상들을 말씀해 주셨고요.
네.
보통 증상들을 보면 화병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불안하고 답답하고 한 거를 기본으로 갖고 계신데 우리 어머님들 갱년기 체크리스트가 나갈 거예요. 거기 열 개 중에 네 개가 해당 이상이 되시면 갱년기라고 보실 수 있으니까 한의원 가셔서 진단하시고 치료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올여름 무척 덥잖아요.
맞아요.
네, 우리 갱년기이신 분들 여름 지나기 힘드신데요.
음.
갱년기 왜 여름에 더 힘들까요?
네, 그 얼굴이 한 번씩 붉어지는 안면 홍조 증상이나 또 땀이 이렇게 한 번씩 확 나오죠. 그런 발한 증상은 더운 환경에 있으면 더 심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매운 음식을 먹는다거나 아니면 사우나에 가거나 뜨거운 물에 오래 있게 되면 이런 증상은 더 심해지는데요. 그렇다 보니 여름에는 날씨가 덥고 기온이 높아서 이런 증상이 심해지기 마련입니다. 어, 이것을 한의학적으로 설명을 하면 여름은 화가 왕성한 계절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 이런 이렇게 얼굴이 붉어지는 안면 홍조 증상은 심장에 화가 많이 있는 증상으로 봅니다. 따라서 외부의 화의 기운이 충만하다 보니까 우리 그 심장에 있는 그 화의 기운이 오히려 더 많아지기 때문에 여름에 증상이 더 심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정말 이 더운 여름을 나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조금 더 극복할 수 있을까요?
네, 여름철, 여름철에는 가급적이면 통풍이 잘 되고 시원한 옷을 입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어, 사우나에 간다거나 뜨거운 물에 있고 아니면 맵거나 자극적인, 자극적인 음식들, 또 카페인이나 알코올과 같은 음식은 어, 안면 홍조 증상을 더 심하게 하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마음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독서나 명상 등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되고 가벼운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는 것도 여름철 갱년기 증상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한국인은 매운맛 좋아하잖아요.
네. 어, 그럼요.
맵고 짠 거를 지나치게 먹는 건 좀 그런데 매운맛을 먹으면 엔돌핀이 나오거든요.
아, 네. 맞아요.
그리고 사랑하고 또 감동받고 이러면 엔돌핀이 나와서 갱년기 때 우리 어머님들 보면 우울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매운맛은 좀 즐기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
네.
근데 이- 우리 원장님께서는 너무 맵고 짠 거 드시지 말라고 하는데 제가 잠깐 그런 생각이 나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다면 우리 어머님들 갱년기 극복하실 때 어떻게 관리하고 어떤 음식을 먹는 게 좋은지 네, 말씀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그 갱년기가 되면 이제 모든 장기 기능이 이제 좀 어, 쇠퇴가 되고 또 여성 호르몬이 좀 이렇게 저하가 되기 때문에 아, 우리가 이제 음식이나 영양제를 통해서 어, 그런 성분들을 이제 흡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우선 이제 그 갱년기가 되면 어, 뼈의 양이 좀 줄어들어서 뼈가 약해지거든요. 그래서 어, 뼈에 좋은 이제 칼슘 성분을 많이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제 유제품을 좀 많이 드시고 또 이제 두부나 뭐 정어리, 연어 같은 그런 식품에 그 칼슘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걸 많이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이제 단백질을 많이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폐경기가 되면 어, 근육을 만드는 이런 단백질이 많이 부족하게 돼서 근육량이 줄어들게 되고 그로 인해서 여러 가지 이제 증상들이 발생을 하게 되기 때문에 예, 근육을 만들어주는 이런 단백질 섭취가 좋은데 예, 그 중에는 이제 콩 종류가 좋습니다. 그래서 어, 콩도 좋고 콩으로 된 된장이나 청국장, 두부 같은 거가 단백질을 이제 공급하는 중요, 중요한 어, 재료가 되기 때문에 이런 걸 많이 섭취를 하시고 어, 또 하나는 이제 갱년기가 되면 어, 젊을 때보다도 이제 심혈관 질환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심장이라든가 뭐 뇌졸중 이런 게 많이 생기기 때문에 어, 심혈관에 도움이 되는 이제 오메가쓰리 제품들 많이 드시고 또 오메가쓰리가 많이 들어있는 이제 등푸른 생선도 많이 드시면 좋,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우리가 이제 운동을 많이 해야죠. 그래서 어, 갱년기가 지나면 이제 근육량이 감소하고 또 상대적으로 지방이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아, 적절한 운동을 통해서 살도 좀 빼고 근육량을 늘리는 게 좋겠습니다.
네, 아, 저도 요새 근육량이 빠지고 지방만 늘어나는 것 같아요.
네. 아닙니다. 살 많이 빠지시지 않았어요.
네, 그렇기는 하죠.
근육량이 빠지신 거군요.
근육량이 <laughs> 빠졌어요.
<laughs> 아, 전체적으로 좀 사이즈가 감소하셔서 저는 다이어트에 성공하신 줄 알았는데.
네, 네. 다이어트 했어요.
아, 그러시군요. 네, 하지만 근육량이 많이 손실됐다는 안타까운 점, 네, 잘 들었고요.
네, 네, 안타까운 소식을 시청자여러분 전해드립니다.
<laughs> 네, 아니 그렇다면 저희가 이게 한의학 프로그램이잖아요.
음, 네네.
그렇다면 갱년기를 치료하기 위해서 한의학에서는 어떤 방법을 쓰는지 여쭤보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음, 네.
네, 한의학에서는 여성의 신체 변화를 칠 년 주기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시, 신장의 기운의 변화에 따라 설명하는 것인데요. 신장은 우리 몸의 가장 근본적인 에너지인 정기가 모여있는 장기입니다. 따라서 신장 기운이 활발, 활발하게 되면은, 어, 생리를 시작하게 되고요. 또 신장 기운이 이제 약해지기 시작하면 생리도 멈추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갱년기 치료를 위해서는 기본적으로는 신장의 기운을 도와주는, 예, 그런 치료가 기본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어, 가슴이 잘 뛴다거나 잘 놀란다거나 가슴이 두근거리고 그런 증상이 있을 때는 심장 기운에 그 문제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요. 신장과 심장의 기운이 서로 잘 소통할 수 있도록 그런 치료를 하게 됩니다. 또 정신적으로 스트레스가 많고 그래서 잘 화도 난다거나 아니면 우울증이 있거나 이런 증상들에는요, 간 기운이 잘 이제 소통하지 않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간기를, 간, 울체된 간의 기운을 잘 풀어주는 쪽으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갱년기 증상의 가장 대표적인 증상이 안면 홍조 증상인데요. 이 안면 홍조 증상에는 침치료나 아니면 뜸치료가 효과적이다라는 그런 연구들이 있습니다. 음, 이제 그 양방에서는요, 이 갱년기 치료를 위해서 그 호르몬 요법을 많이 시행을 하게 되는데요. 호르몬 요법은 유방암, 유방암이나 아니면 심혈관계 질환의 위험성이 좀 높아지는 그런 위험이 있기 때문에 꺼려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한방 치료를 받아보신다면 많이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을 삼 년 이상 쓰면 네, 유방암에 걸릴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 정도 증가한다 그래요.
네.
그러니까 뭐 너무 힘들어서 잠깐 동안 쓰시는 건 괜찮지만 지속적으로 쓰시는 거는 좀 삼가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렇군요. 네, 뭐든지 과유불급이죠.
그리고 네, 그리고 한의원 오셔서 침치료나 한의학 치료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여성 갱년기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이제 우리가 좀 생소하게 느껴지는 남성 갱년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남성 갱년기는요, 골다공증과 별로 연관성이 참 없을 것 같은데 최근 열 명 중에 세 명꼴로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면서요.
네, 그래서 우선 이제 남성 갱년기는 이제 우선 한 사십 대 후반부터 오십 대 초반에 이르러서 이제 남성 호르몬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네, 그 기간을 이제 남성 갱년기라고 하고요. 보통 이제 나이가 연세가 쭉쭉 올라가면서 그 남성 갱년기 증상을 호소하시는 그 환자분들이 좀 늘어납니다. 그래서 한 육십 세 전후가 되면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남성 갱년기 증상을 호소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열 명 중 세 명 말씀하신 거가, 어, 그 정도 수치가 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남성 갱년기가 있는데 또 거기서 또 증상 중에 하나가 이제 골다공증이 또 남성에게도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자료를 보면 이천십일 년도에는 어, 남성 갱년기 증상으로 치료를 받은 환자들이 한 이천칠백 명 정도 되는데 이천십오 년에는 어, 많이 늘어가지고 한 육천칠백 명 정도가 어, 남성 갱년기 증상으로 치료를 받았다고 그래요. 어, 뭐 한 상당히 그 이 점 육 배로, 어, 숫자가 한 이 점 육 배 정도 명수가 늘어난 거죠.
네, 무식하게 늘었어요.
그래서, 어, 앞으로는 이제 남성 갱년기 증상, 특히 또 남성 골다공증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어, 골다공증으로 인한 이제 골절을 볼 때 여성 환자분들이 좀 앞, 예전에는 이제 압도적으로 많았는데, 어, 이렇게 향후에는 남성 그 갱년기 증상으로 인한 그 골다공증으로 인해서 골절이 발생하는 빈도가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어서 앞으로 좀 더 주의를 많이 기울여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한숨이 나오죠.
그러게요.
당사자인 저는 마음이 아파요. 마음이 아프고 지금 말씀하셨는데 남성 갱년기 하면 골다공증, 또 심리적으로도 사회에서 이제 오십 대 되면 나오잖아요.
그렇습니다.
그 우울증도 앓게 되시는데 가장 중요한 것 하나가 더 있는 경우가 뭐냐면 전립선.
네, 우울증. 아,
전립선에 염증이 생기거나 비대증이 생기시면 성기능 장애가 오기 때문에 더더욱 슬프고 우울해지는 경우가 많은데 참 걱정스러운 일이에요.
네. 우울해지겠죠? 네.
그렇다면 우리 남성들이 아, 내가 이제 갱년기로 접어드는구나 하는 것을 알아볼 수 있는 증상들을 좀 알아봐야 되겠죠?
네. 증상.
음.
네, 그 골다공증 외에 일반적으로 우울증이나 아니면 매사에 소극적으로 반응을 하기 때문에 자신감이 소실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 근육이 위축되고 근육이 감소하기 때문에 어, 운- 운동을 해도 젊은 사람들처럼 그렇게 근육이 잘 발달하지 않는 그런 경향이 있고요. 또 지방이 복부에 많이 축적이 되기 때문에 배가 더 나오게 됩니다. 이외에도 어, 성교의 빈도가 감소하고 성적인 흥분도 감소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음.
그렇다면 남성 갱년기를 자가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거든요. 어떤 진단 방법이 있어요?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 남성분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음, 열 가지 항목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일 번, 이 번에 해당되시면 바로 내가 갱년기구나. 네.
일 번, 이 번 만에 바로 네, 알 수 있네요.
그렇죠. 그리고 그 나머지 항목 중에서 세 가지 이상이 해당이 되면 갱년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첫 번째는 성적 흥미가 감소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발기 강도가 떨어졌다. 세 번째는 근력이나 지구력이 떨어졌다.
음,
네 번째는 키가 줄었다. 네.
음,
그리고 다섯 번째는 삶에 대한 즐거움이 사라졌다. 여섯 번째, 불만이 많아졌고 슬픈 기분이 든다. 일곱 번째는 기력이 몹시 떨어졌다. 여덟 번째, 저녁 식사 후 바로 졸리다. 아, 근데 이건 힘들게 일한 아버님들 약주 한잔 오시고 오면 그냥 바로 졸린데.
음. 그렇죠. 누구나.
그렇죠. 구 번, 운동할 때 민첩성이 떨어진 것 같다. 열 번째는 일의 능률이 떨어졌다입니다. 네.
음, 그렇군요. 지금 저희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가운데도 앞에 계신 이 스태프분들 몇 분께서 체크를 자가 진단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 손가락이 접힐 때마다 좀 괜히 제가 슬프네요.
음. 네. 네.
<laughs>
그러니까요. 근데 일 번, 이 번 성적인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은 참 남성들 숨기고 싶은 비밀이기도 하지만 이제는 치료를 해야 될 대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치료를 위해서는 솔직하게 자신의 감정을 잘 파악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맞습니다.
남성 갱년기는 운동이 반이다라는 그런 말이 있어요.
음.
남성 갱년기 골다공증 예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우선 이제 남성 호르몬이 이제 테스토스테론은 이제 우리가 근육량을 증가시켜주고 또 골밀도를 좀 높여주는 그런 기능이 있는데, 어, 남성 갱년기가 되면 요 호르몬이 테스토스테론이 이제 줄어들게 되죠. 그래서 어, 요거를 이제 음식이나 영양제로 보충할 수도 있지만 운동으로도 충분히 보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이제 유산소 운동, 무산소 운동 이렇게 나눠서 설명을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어, 유산소 운동은 이제 제일 좋은 게 이제 빠르게 걷기, 걷기, 뭐 자전거 타기 이런 게 있는데, 어, 어느 정도 좀 숨이 찰 정도로, 어, 운동을 하시는 게 효과가 있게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무산소 운동은 어, 근육이 뻐근할 때까지 이렇게 쉬지 않고 짧은 시간에 이렇게 가-, 강하게 운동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어, 무산소 운동을 통해서, 어, 근육량을 키우는 게 좋고요. 또 무엇보다 이제, 어, 모든 질환에 마찬가지입니다만 걷는 운동이 제일 또 보편적이고 쉽고 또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걷는 운동 많이 하시는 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아, 또 하나는, 어, 하루에 한 삼십 분 이상 햇볕을 쬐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햇볕을 쬐게 되면 우리가 이제 콜레스테롤을 가지고 이제 비타민 D를 생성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됩니다. 그래서 햇볕을 쬐게 되면, 어, 우리가 골다공증을 예방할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몸에 좋은 이제 신진대사를 촉진시킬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콜레스테롤을 이제 또 햇볕을 쬐게 되면 떨어뜨려서 어, 동맥경화라든가 심장병, 고혈압 등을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효과도 같이 가지게 됩니다. 또 하나는 이제 금연하시고 또 금주하는 게 중요합니다. 또 술을 많이 드시게 되면 뭐 살이 많이 찌게 되고 또 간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이런 이제 여성 호르몬, 남성 호르몬 조절하는 그런 기능들이 떨어지기 때문에, 아, 금연하고 금주하는 게 좋고요. 아, 또 하나는 이제 우리가 남성분들이 이제 남성 갱년기가 되면 이제 성욕이 많이 저하가 되는데, 아, 그럴 때일수록 조금 더 힘을 내서 좀 성생활을 좀 규칙적으로 하는 것도 남성 호르몬 분비를 늘릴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음. 네, 전립선 비대증 있을 때도 규칙적인 성생활을 통해서 사정을 하면 전립선 건강에 좋다 그래요.
음, 어, 그렇군요.
네. 그리고 전립선 자체는 남성 호르몬이 이제 떨어지는 나이에 오는 건데 그 원인 중에 또 하나가 지금 우리 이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과도한 비만, 과도한 음주, 그리고 흡연, 이게 또 원인이라 그래요.
아,
네. 그래서 전립선 건강이 좋아져야 성욕도 유지를 하고 그러면 갱년기도 겪지 않으실 것 같고, 그래서 운동이 중요한데 제가 그 들은 바로는 자전거 타기는 갱년기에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제가 들은 바에 의하면 썩 좋진 않다고 <laughs> 들었는데 맞나요?
아, 그 참 갱년기가 아니라 전립선이죠. 전립선 쪽에는 좋으냐 안 좋으냐인데, 그 전립선이 없을 때는 골반의 근육을 강화를 시켜주기 때문에 어, 성기능이나 이런 데 좋다고 그래요.
네.
전립선 건강에 좋은데 전립선이 염이 생기거나 비대증이 생기시면 그때는 자극을 주기 때문에 전립선 자극을 줘서 안 좋다 그래요.
아, 음, 그렇군요. 증상이 생기기 전에는 자전거를 타는 것이 좋고요.
음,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그리고 증상이 생기기 전에 그 전립선 안장이 따로 있어요.
어머,
네, 그래서 전립선 안장을 하시고 타시면 좋고요. 그리고 타실 때 한두 시간 정도 타시면 또 좀 쉬어주시는 게 좋아요.
자전거를 굉장히 잘 타시나 봐요.
네, 잘 타지는 않는데 아는 거는 많아서.
그러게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전문가시네요.
소변 보실 때 소변 보다가 갑자기 소변이 안 나오고 또 소변 보러 갔는데 시원하게 갑자기 한참 만에 나오고 이게 전립선이거든요.
음,
남성분들 그것 때문에 또 괴로워하시는 분 많으세요.
네.
네, 자전거 타시는 거 증상이 안 왔을 때는 타시는 게 좋고요. 오셨으면 전립선 안장 꼭 구비하셔서 타시고 그래서 좋습니다.
네.
자, 오늘 여기까지 또 전립선 말까지도 알아보면서 남성 갱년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렇다면 남성들이 갱년기가 왔을 때 무엇을 먹으면 네, 갱년기를 극복할 수 있는지 우리 이사님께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네.
네, 대표적으로 양파를 들 수 있는데 양파에 풍부한 셀레늄은 면역력을 증가하고 염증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분비를 촉진하는 효과가 있고 노화를 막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 푸드죠. 가지, 검은깨, 검은콩, 블루베리, 김, 미역 등도 도움이 되는데 이런 음식들에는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 성분이 풍부합니다. 굴에 포함된 아연은 정자의 생성을 촉진하고 남성 호르몬의 분비를 활발히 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또 생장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해서 부족해진 다른 호르몬의 기능을 강화시켜 줍니다. 그리고 비타민과 <clears throat> 단백질이 풍부해서 어, 활력 증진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음식입니다.
네, 오늘 이 방송 보시는 분들께서 오늘 장을 보실 때, 어, 굴을 굉장히 많이 사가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음. 네.
그죠?
네. 굴은 누가 제일 많이 먹는지 아세요?
누가 제일 많이 먹었죠?
네, 카사노바가 제일 많이 먹었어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만큼 굴이 굉장히, 예, 어디 좋다라는 건데, 예, 저는 아직 결혼하지 않은 여성이라서 뭐 말씀을 좀 드리기가 조금은, 네, 그렇고요.
네. 음. 네. 아, 그렇구나. 네. 토마토도 좋아요. 토마토도 라이코펜이 있어서 음, 건강에 좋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좀 참고를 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네. 네.
결혼 후에. 네. 자, 그렇다면 이 갱년기 장애에 이제 도움이 되는 운동법이 또 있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우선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운동은 이제 우리가 크게 어, 숨이 찰 정도로 이제 유산소 운동을 하시고, 또 하나는 이제 근력 운동을 하루에 한 번 정도 이렇게 해서 근육량을 키워주시고, 또 중요한 것은 이제 햇볕을 충분히 쬐어서 우리가 이제 비타민 D를 많이 만들어주는 게 남성 갱년기 증상 개선에도 좋고 또 골다공증 예방에도 좋습니다.
음, 네.
네, 지금까지 갱년기에서 알아봤는데요. 어, 우리가 보통 너무 짜게 먹잖아요. 짜게 먹으면 나트륨 과잉 섭취가 돼서 심혈관 질환에도 안 좋은데 우리나라 한국인들 대부분 짜고 맵고.
네. 맞아요. 맵고 자극적인 거 좋아하죠.
네. 근데 이 매운 고추를 드시면 고추에는 그 캡사이신이 들어있어서 그 캡사이신의 매운맛이 매운맛을 느끼게 되면 엔돌핀이 돌아요.
네. 어.
엔돌핀은 만병을 치료하는 기적의 호르몬이고 또 그 비타민 C가 풍부해요.
또 스트레스 안 완화해 좋죠. 네.
그 안에 비타민 C가 풍부해서 도파민이나 세로토닌 같은 행복 호르몬을 충분하게 우리 몸에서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맵지만 않으면 네, 기분 좋게 맵게 드시면 네, 그러면 우리가 대한민국 사람들은 누구나 느끼잖아요.
음. 네. 적절하게.
네, 매운 고추를 고추장 찍어 먹어서 개운하다.
음. 와, 맛있겠네요.
네.
<laughs>
우리 남성분들 어, 걷기 조깅 운동 하시면서 또 매운맛 즐겨 하시면서 너무 자극적이게 안 드시면 좋겠고요.
네.
네, 갱년기에 대해서 지금까지 시청자 여러분과 알아봤고요. 오늘이 어, 시즌 원 마지막 시간입니다.
네, 아쉬워요.
네.
굉장히 그동안 정말 많은 방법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는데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네요.
음. 네, 저희가 뭐 한의학에 대한 부족한 부분을 조금 더 홍보를 해드리고 또 양방에서 너무 어, 부정적인 시각으로 보는 거를 올바르게 시청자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요.
음. 네. 네.
부족한 부분도 있었지만 시청자 여러분께서 또 어떻게 봐주셨는지 궁금하고요.
네. 오해와 진실이 잘 밝혀주셨기를 바랍니다.
음, 네.
앞으로도 이제 시청자분들이 더욱더 건강해지시길 바라면서요. 저희는 오늘 여기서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네, 오늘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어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